하나는 성경이 바로 역사라고 하는 것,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이름과 계보는 성경이 단지 신화나 상상력에 의해서 쓰여진 것이 아니라 실제로 살았던 사람들의 역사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역사성을 구체적으로 증명해 주고 있는 것이 바로 성경에 나오는 족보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요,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족보는 연속성과 지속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굉장히 큰 축복이고요, 놀라운 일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자면 올림픽은 매 4년마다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간에 열리지 못할 때도 있었죠. 그래서 그 명맥이 끊어질 위기가 있었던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그래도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이죠. 나라나 기업 또 단체 같은 곳이 오랜 역사를 가지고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 큰 축복입니다. 우리 교회도 30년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 축복이죠. 물론 이 역사는 100년, 200년 계속해서 이어져 가리라고 믿습니다. 자, 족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역사성 또 연속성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본문은 다시 한번 셈의 족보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지요. 10절을 보십시오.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100세 곧 홍수 후 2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이야기하고 있죠. 카페 나왔던 셈의 족보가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셈의 족보가 다시 한번 등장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은 성경을 기록하는 중요한 원칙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모든 것을 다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기억해야 할 것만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족보에 언급된 이름 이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반드시 기억해야 될 이름들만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서 중요한 인물들만 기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또 한 가지는요, 반복해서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반복해서 기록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셈의 족보가 반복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있어서 그만큼 중요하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셈은 홍수 후 2년 100세가 됐을 때 아르박삿을 낳았다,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그리고 그 이후로 셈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홍수를 통해서 이 가문이 큰 위기를 만나게 됐습니다. 그러나 경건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 계보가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셈은 100세에 첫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후부터는 주로 30세 정도 전후에 자녀들을 낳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안정적이고 문제없이 그 가문이 이어져 가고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당연하다고 보여질 수도 있는 것이지만 여러 대를 거치면서 아무런 어려움 없이 이런 대가 이어지고 있다는 것도 큰 축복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또 한 가지 셈의 족보에서 발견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건 급격하게 수명이 줄어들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족보를 잘 살펴보시면 셈부터 벨렉까지는 대략 한 400세에서 600세 정도를 살았습니다. 그런데 르우부터 데라까지를 잘 살펴보시면 대략 한 200세 정도 내외를 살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우리가 아담의 족보를 살펴봤죠. 아담의 족보에서는 900년 이상 산 것에 비하면 수명이 굉장히 많이 짧아진 겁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이유는 죄 때문입니다. 죄 때문. 죄로 인해서 인간의 생명이 단축된 거죠. 죄의 결과로 노아의 홍수가 있었고요. 그 이후에 아주 급격하게 기후와 환경이 변화됐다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8장 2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홍수 이후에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이 반복해서 찾아왔다는 것이죠. 그 이전까지는 기후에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인간이 아주 쾌적하게 살 수 있는 조건이었다는 것이죠. 그런 좋은 환경 조건 속에서 살았기 때문에 인간이 장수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도 비교적 기후가 온화하고 일정한 지중해 기후, 또 미국의 캘리포니아 같은 데를 보면 전체적으로 평균 연령이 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홍수 후에 계절의 변화와 기후가 급격하게 변화되면서 인간이 그 환경에 적응을 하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수명이 아주 많이 단축되어졌습니다. 자, 이것이 보여주는 것, 결국 죄의 결과는 우리의 생명에 치명적인 영향을 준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셈의 족보 마지막에 데라의 족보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26절을 보시죠. 데라는 70세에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7절이 다시 한번 반복하죠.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데라의 족보가 거듭해서 나오는 이유 무엇 때문이라고요? 중요하기 때문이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데라의 족보는 왜 중요할까요? 데라의 족보가 중요한 이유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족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버지인 데라의 족보를 또 한 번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 왕을 이야기할 때도 보면 그가 이새의 아들이었다, 아버지인 이새를 강조하고 있는 것과 같은 맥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데라의 아들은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란은 롯을 낳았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롯은 아브라함의 조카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데라의 가정에도 아픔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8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들이었던 하란이 아버지인 데라보다 먼저 죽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전설에 따르면 이 데라는 갈대아인 우르의 땅에서 우상을 섬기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들이었던 하란이 우상 섬기기를 거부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인 데라가 니므롯에게 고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니므롯이 아버지인 데라가 보는 앞에서 하란을 불태워 죽였다라고 하는 전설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란이 아버지보다 먼저 죽게 된 겁니다. 또 당시에는 근친 결혼이 허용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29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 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아브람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래와 결혼했습니다. 나중에 아담이 사래를 가리켜서 나의 이복 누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면 이 사래는 데라의 또 다른 딸이었을 것이다 하는 걸 알 수 있지요. 또 나홀은 하란의 딸이었던 밀가와 결혼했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홀은 아마 데라의 막내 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밀가는 나홀의 조카가 되는 것이죠. 자, 이런 모습들을 보면 당시에 근친 결혼이 이루어지고 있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역시 아브라함의 가정이 그렇게 건강하고 좋은 모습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게다가 아브라함의 아내였던 사래에게는 결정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30절 보시죠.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이야기합니다. 사래는 아기를 갖지 못했습니다. 홍수 이후에 셈의 자녀들은 그래도 순조롭게 자녀들을 낳았죠. 그에 비해서 아브라함과 사래는 자식이 없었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임신하지 못함으로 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 아카르라고 하는 말은 뿌리를 뽑다는 이야기입니다. 힘줄을 끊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으로는 전혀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출산의 가능성이 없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가정에 하나님께서 기적 같은 능력을 베풀어 주셔서 후손을 얻게 된 것이죠. 우리가 이후의 사건을 통해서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데라의 족보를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의 가정 상황을 소개하고 있는 오늘 이 내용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가정은 인간적으로 뛰어나거나 대단한 가정은 아니었다는 것이죠. 사실 우상도 섬기고 있었고요. 다소 복잡한 가정사도 가지고 있었고 문제도 많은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셨고요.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은 하나님의 부르심이 우리의 자격이나 조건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해서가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됐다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도 기억해야 될 것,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을 주권적으로 부르셔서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신 하나님께서 또 우리를 부르셔서 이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이죠. 우리는 연약하지만, 여전히 부족하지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은 선하고 완전하신 분이시다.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구원의 은혜가 이루어질 것을 믿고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무런 의로움이나 자격이 없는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한계가 많았던 아브라함의 가정을 택하시고 믿음의 조상으로 삼아 주신 것처럼 우리의 가정도 믿음 위에 세워 주셨습니다. 앞으로의 우리의 삶이 믿음 위에 서게 될 것을 굳게 믿게 하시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믿음의 계보가 계속해서 이어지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후대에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의 삶을 성령님께서 지켜주시고 말씀의 은혜로 믿음 안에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